오십 대 여성인데 이분 경우에는 굉장히 스트레스를 가정에서 많이 받던 이후에 이런 증상이 발생했어요. 오늘은 이 혀 통증에 대해서 원인, 진단, 그리고 치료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려고 합니다. 미리 말씀드리자면 이 혀 통증은 입마름과 구강건조증하고 관련이 참 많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만성적인 소화불량, 그러니까 위장병, 백태, 뭐 구내염, 구취 이런 거랑 같이 오는 케이스가 많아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증상들, 그러니까 혀 통증, 만성 소화불량, 백태, 구내염, 구취 이런 증상들의 아주 많은 부분의 원인이 이 화병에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본 원인이 화병에 있기 때문에 다양한 증상들이 이 화병 치료를 기본으로 해서 전개를 하면 효과가 잘 나오는 케이스가 많습니다. 우선 혀 통증이 있는 분들의 혀 상태를 한번 볼까요? 우리가 이 혀 통증을 구강작열감 증후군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런 사람들의 설진을 하잖아요. 백태가 굉장히 심하고 혀 점막에 위축 소견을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하얗거나 아니면 누렇게 설태가 끼는 분들도 있고, 사실 이런 설태는 우리가 닦는다고 해서 없어지는 게 아니고 금방 생겨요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또 보실까요? 혀가 이렇게 빨갛게 아예 맨들맨들하게 해진 분들도 있어요. 우리가 혀 표면에 있는 돌기죠. 우리가 맛을 느끼고 음식을 이동시키는 역할을 하는 유두가 탈락되어 있는, 유두가 깎여 있는 소견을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분들의 경우에는 오랜 시간 혀 통증을 겪어왔다는 거라고 할 수 있어요. 일반인들에 비해서 이 침샘 분비량이 적은 구강건조증 환자의 경우에는 돌출된 유두가 굉장히 지금처럼 깎이거나 혀 표면 자체가 깎이면서 자극에 굉장히 민감하게 되고, 그리고 통증이 동반되는 가, 지금 균열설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 지도설이라고 하는 증상입니다. 혀 표면을 보면 마, 마치 이렇게 지도를 그린 것처럼 갈라져 있잖아요. 이렇게 혀가 갈라진 이런 증상을 우리가 설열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혀 자체의 민감성이 굉장히 높아서 이 통증, 작열감을 증폭시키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이런 분들은 처음에 이렇게 매운 음식 먹을 때만 혀가 따갑고, 이게 증상이 오래되고 방치되게 되면 음식을 먹든 안 먹든 상관없이 항상 혀가 쓰리고 아픈 증상이 하루 종일 지속된다라는 말씀을 하기도 해요. 그리고 혀가 붓고 탄력을 잃어가지고 이런 치은 증상이 생기는 케이스도 흔합니다. 환자 케이스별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오십 대 여성인데 이분 경우에는 굉장히 스트레스를 가정에서 많이 받던 이후에 이런 증상이 발생했어요. 역류성 식도염뿐만 아니라 일 년 이상 혀통증이 계속 지속이 되고, 혀통증, 뭐 그다음에 구고증이라서 입이 쓰고 혀가 얼얼하고 맵고 짜고 짠 음식을 못 먹고 입마름, 그다음에 불안, 불면을 동반해서 온 케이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한의학에서는 이게 설진이라는 게 있어요. 설위 심지묘다라고 얘기를 해서 한의학 고전에 보면은 그 심주설, 그러니까 혀는 심장이 주관한다고 얘기를 하는데, 여기서 얘기하는 심장이라고 하는 것은 이 심장의 원래 기능 외에도 심리적인 요인까지 포괄하는 좀 포괄적인 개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심장에 과도하게 몰린 이 화, 열독이 혀를 통해서 나타난다고 우리가 보는 건데, 실제로 우리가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오래 받으면 왜 혀가 바짝바짝 마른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이를 막 악물고 노력한다, 또 뭐 걱정을 해서 입안이 바짝바짝 탄다, 이런 표현도 많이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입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마음하고 밀접하게 관련되는 것이라고 제가 환자한테 설명을 드리면 조금은 아 하고 납득을 하시기도 합니다. 혀통증으로 내원하시는 환자분들 적외선 체열 검사라는 걸 하면은 주로 이 상체 쪽으로 화, 열독이 집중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오랫동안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나 자신도 모르게 진액이 마르고 그리고 허열이 위로 계속 올라가서 결국 입에서 쓴맛이 느껴진다. 이걸 우리가 입에서 쓴맛이 느껴지는 것을 구고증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입이 쓰면서 또 구내염, 입마름을 동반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혀가 아리다, 입맛이 쓰다 하시는 분들의 설태를 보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백태가 굉장히 많고, 치흔, 혀 가장자리에 치아 자국이 나서 울퉁불퉁 한다든지 혓바늘이 나고, 더 심한 경우는 혓바닥에 이렇게 지도설, 그러면서 혀가 아픈 혀통증, 구강작열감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경우는 심한 스트레스가 장기간 축적이 돼서 생긴 화병이 근본 원인인 경우가 많아요. 심열즉 구고, 그러니까 심장에 열이 있으면 입안이 쓰다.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받거나 불면, 잠을 잘 못 자고 꿈 많이 꾸고, 특히 심장에 과부하가 생기게 되면 입안이 잘 헐고 입이 쓴 증상이 유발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단순히 입만 쓰면 다행인데, 이런 분들은 입만 쓴 게 아니라 갈증이 굉장히 지속이 되고 눈이 건조하고, 근데 반면에 배를 만져보면 배는 굉장히 냉하고 다리가 시리다, 피곤하다라고 얘기를 하시죠. 체질적으로는 되게 이제 소심하고 스트레스 많이 받고 또 이렇게 걱정, 근심, 불안이 많은 분들에게 많습니다. 혀에 돌기가 생기고 갈라져서 병원 가서 침샘 검사까지 했는데도 아무 이상이 없다는 진단을 받았는데 정작 내 자신은 너무 힘들다고 하는 케이스가 있어요. 많아요. 혀 통증으로 내원하신 분들은 그 원인이 딱 한 가지 있지 않고 사실 굉장히 복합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 치료를 시작한다고 하더라도 뭐 바로 혀 통증이 없어지고 침이 막 잘 돌게 되지도 않습니다. 시간이 걸리는 치료라는 설명을 해드려요. 침 분비가 안 되고 입이 마르면서 입냄새, 연하곤란, 위장장애, 뭐 입이 쓰고 쇠맛이 나고 입술이 잘 트고 건조하고 구순염, 뭐 구내염, 구강의 궤양, 혀의 백태, 뭐 쓰리고 이런 구강 작열감으로 굉장히 힘들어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제가 구강건조증 편에서도 이미 언급해 드렸습니다.
입마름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맑은 침이 잘 분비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제가 이 한의학에서 이 구강건조증을 해소해주는 효과가 좋은 처방, 생진음이란 처방에 대해서 이미 소개해드린 바가 있습니다. 이 생진음은 청열, 생진, 건위, 그러니까 열을 내려주고 생진, 진액을 생성시켜주고 건위, 위장을 튼튼하게 해주는 작용으로 요약할 수가 있습니다. 내 몸의 진액 생성, 그리고 그 분비가 부족할 때 요거를 좀 잘 생성하게 도와주고, 또 그 원인으로서 간, 그리고 심장의 부담을 덜어주는 화병의 처방하고 그 바탕이 같은 처방이라는 설명 이미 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정에서 내 스스로 이런 증상들을 개선하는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여러 가지 음식 처방, 그다음에 어디를 지압하셔라 라고 알려드린 바가 있으니까 꼭 검색하셔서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심한 스트레스에 계속 우리가 노출되잖아요. 그러면 자율신경계의 균형이 깨져서 심장에 열이 몰려요. 지금 체열 검사에서도 여러분들 보셨잖아요. 머리, 가슴은 덥고 열나지만 아랫배, 손발은 굉장히 냉합니다. 위쪽으로 계속 열이 나면서 잠 못 자고 가슴이 답답하고 머리가 아프고 어지럽고 입마름, 혓바닥 갈라지고, 또 반대로 내 몸 아래쪽으로는 찬 기운이 계속 몰리면서 소화 안 되고 하복부는 차갑고 손발 저림, 이런 말씀 많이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체순환이 제대로 되지 않기 때문에 다리가 붓고 만성적인 피로, 면역력 저하, 이런 화병 증세가 점점 계속 악순환이 반복이 되는 겁니다. 이런 분들은 양쪽 가슴의 움푹패인 전중이라고 하는 이 부분이거든요. 여기를 이렇게 눌렀을 때 손도 댈 수 없을 정도로 아프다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실제로 이 전중혈은 우리가 스트레스로 인한 어, 혀통증, 그러니까 구강작열감 증후군 치료혈로도 많이 쓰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혀통증, 구강작열감 증후군이 치료가 되면서 이 전중혈에 느껴진 통증도 유의하게 감소한다는 연구 결과도 이미 보고된 바가 있어요. 내가 입이 항상 마르고 혀통증으로 힘드신 분이라면 지금 한번 이 전중혈 한번 꼭 눌러보세요. 어쩌면 이 전중혈이 여러분의 스트레스 그리고 마음의 상태를 알려주는 일종의 이 버튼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를 평소에 살살 문질러서 이렇게 풀어주면서 스스로 쌓인 내 스트레스를 어떻게 좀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케이스 한번 보여드릴까요? 육십 대 여성인데 항암, 방사선 후에 항상 식욕이 없고 체중이 너무 많이 빠지고 통증으로 내원한 케이스입니다. 항상 입 마르고 소화불량, 구내염으로 힘들어 하셨는데 어, 타액 분비량 자체가 극도로 저조했고, 이것뿐만 아니라 안구건조증이 심하다 못해 눈이 시리고 눈물도 안 난다. 그러니까 이게 쇼그렌 증후군이 아닌가 하고 의심될 정도였거든요.
다행히 항암은 무사히 끝냈지만 식욕 자체가 너무 떨어져서 밥도 못 먹고, 그러니까 체중이 빠질 수밖에 없고, 또 어지럽고 무기력증이 너무 심해서 이런 분에게 생진음 처방으로 좀 도움이 돼서 뿌듯했던 그런 경험이 떠오릅니다. 어, 환자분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셔서 무엇보다도 이 아리던 혀가 편해지고 입에 침이 조금이라도 생기니까 그 좀 자신이 살아있는 그런 기분이 들고 또 소화도 더 잘 되는 것 같다고 좋아하셨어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침이라고 하는 거는 소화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가 못 먹으면 일단 기허증, 그러니까 기운이 없는 상태가 지속될 수밖에 없고, 혀 점막이 위축이 생긴다든지 뭐 구내염이 잘 생길 수밖에 없잖아요. 이럴 때 단순히 그럼 열이 있으니까 열만 내려줘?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부족해진 내 진액을 보충하고 떨어진 위장 기능을 끌어올리는 것이 그 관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반인들에 비해서 침샘 분비량이 적은 구강건조증 환자들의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혀 표면에 돌출된 유두가 다 깎여 있잖아요. 그리고 혀 표면 자체가 깎이면서 자극에 굉장히 민감해지고 통증이 동반될 수밖에 없겠죠. 제가 오늘은 혀 통증에 대해서 알려드렸어요. 혀 통증은 혀 통증 자체만 있는 게 아니라 되게 단짝 친구가 입마름이라는 거, 구강건조증이 단짝 친구고 백태, 구내염, 구취 같은 그룹이다. 특별히 연관질환이 없는 특발성인 경우에는 많은 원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화병에서 비롯된다는 말씀 드렸습니다. 내 몸에 있는 진액이 고갈되면 수분 유지가 잘 안 되고 쉽게 건조해지기가 쉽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사실 이 물 마시는 것만으로는 해결이 안 돼요. 채운 수분이 밖으로 빠져나가지 않고 유지가 잘 될 수 있는 환경을 되찾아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강조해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체질의 사람들은 일 년 내내 입병 달고 살고 입마름 심하고 소화 안 되고 가스차고 혀에 백태가 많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일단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면역이 떨어지면 열이 계속 뜨게 돼요. 허열이. 내 구강 점막의 사이토카인 시스템 자체가 교란이 생기면서 입 건조하고 염증 생기고 소화장애, 위장병까지도 유발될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환자분들은 혀 통증, 입마름 그 자체만을 자꾸만 보려고 하지 마시고 근본적인 원인 치료에 집중하시기 바래요. 특히 연세 있으신 분들이 왜 잘 때 도한증이라 그래서 식은땀 흘리는 증상이 있으면서 혀통증, 구강건조증도 함께 호소하는 경우가 많고, 그리고 갱년기에 상열이 있다는 분들 많잖아요. 이런 분들이 눈과 입을 굉장히 건조하게 하고 또 장이 약해져서 하루에도 화장실을 뭐 여러 번 간다든지 반대로 변비가 있는 체질들에게 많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혀의 문제, 그러니까 혀 통증, 입마름 이런 것들은 단순히 이 구강만의 문제가 아니라 내 몸의 상태하고 관계가 있다는 점 꼭 명심하시고, 근본 치료하시면 좋아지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가 만성 질환이 있다. 그러니까 뭐 당뇨, 고혈압, 갑상선 이런 걸로 입마름 또 유발 가능성이 있는 약물을 드시고 있는 분들은, 그런 분들에게서 내가 혀 통증이 있다 그러면 반드시 주치 선생님하고 꼭 상담하시고, 뭐 교정장치라든지 알레르기가 있다든지 또 특정 영양소 섭취가 부족할 때도 혀 통증이 올 수 있으니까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